자, 여기 제목이 뭐냐면 중복조합이지? 어, 아마 경우의 수에서 가장 어려운 개념이지 않을까, 중복조합이. 음. 조합이 뭐야, 조합이?
나열 안 하는.
어, 뽑는 거야, 뽑는 거. 그지? 나열하지 않는 거. 그지? 어, 그러니까 우리 순서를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거든? 어, 일단 우리 배웠던 조합이 이게 있지, 엔씨알. 야, 엔씨알의 뜻이 뭐지?
N개 중에 R개 뽑는
어, 서로 다른 N개 중, 어, 여기가 중요한 말이야. 서로 다른 몇 개? R개를, 그치, 뽑는 가지수야. 그러니까 뽑기만 하는 거지. 그지? 어, 그러면 중복조합은 기호가 이렇게 되거든. 엔에이치알이야. 앞에는 똑같아. 어, 서로 다른 뭐 중? 어, 서로 다른 N개 중. 아, 자, 서로 다른이 아니야. 뭐가 허락? 뭐가 허락? 그치, 중복 허락해서 R개를 뽑는 가지수. 자, 해서, 야, 얘들아 잘 들어봐봐. 여기 엔씨알은 N이 무조건 R보다 뭐 해야 돼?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어, 여기는 상관이 없어요. 음. 자, 네, 예를 들어볼게. 야, 에이비씨라는 세 개의 문자가 있어. 에이비씨 세 개의 문자 중 중복어, 중복을 허락해서 다섯 개 뽑으래. 그럼 기호로 쓰면 뭐라고 쓸 수 있어? 삼 에이치 뭐? 어, 오라고 쓸 수 있겠지. 여기 뒤에 숫자가 커도 상관없다고. 여기서는 안 돼. 여기는 무조건 앞에 숫자가 얘보다 뭐 해야 돼?
같거나 커요.
그치. 같거나 커야 되는데 중복조합은 상관없어. 왜? 뭐가 허락되니까? 그치. 중복이 허락되니까. 야, 그러면 삼 에이치 오는 서로 다른 세 개 중 중복 허락해서 몇 개까지 뽑는 거야? 다섯 개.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지. A만 몇 개 뽑을 수 있어? 그치. A만 다섯 개 뽑을 수도 있고, 아니면 A 네 개, B 하나 뽑을 수도 있고, 그 다음 뭐 A 둘, B 둘, C 하나 뽑을 수도 있고, 그 다음 뭐만, C만 몇 개? 다섯 개 뽑을 수도 있는 거야. 이만큼 가지수가 있는데, 이거를 기냥은 센다 못 센다? 못 센다. 그래서 얘를 뭐로 바꾸냐? 조합으로 바꿔서 센다. 뭐로 바꾼다? 조합으로 바꾼다. 자, 조합으로 어떻게 바꾸냐? 이거 공식 외워야 돼. 여기가 중요한 부분이야. 자, 이 중복조합의 의미를 알고 이 중복조합을 계산할 때는 조합으로 바꾸는데 그 조합으로 바꾸는 공식만 너희들이 정확하게 외우고 다니면 돼. 오케이? 자, 한 번, 한 번만 설명할 거니까 잘 봐봐. 요거 두 개 더해서 일 빼. 요거 두 개 더해서 얼마 빼라고? 그치, 일 뺀다. 그거 얼마야? 칠. C. 요거 선택한 건 그대로 가시면 돼. 칠 씨 오. 오케이? 야, 그러면 칠 씨 오인데 칠 씨 오는 칠 씨 오로 계산 안 한다. 얘 또 뭘로 바꿔? 칠 씨 이로 바꿔요. 자, 그러니까 너희들 요거 조합 공식 알고 있어야지. 엔씨알은 엔씨 엔 마이너스 알. 어, 우리 앞에 리뷰할 때 한번 설명했는데 칠 씨, 오케이? 자, 그럼 칠 씨 계산 이거 어떻게 해? 칠 곱하기 육에 몇 팩으로 나눠? 이 팩으로 나눠. 그러면 약분하니까 얼마야? 삼, 칠에 얼마? 어, 이십일 가지가 되겠지.
적어요. 생각보다 적네.
음, 조합이라. 그게 아니잖아. 나열이 아니잖아. 그냥 뽑고 끝내는 거니까. 음.
아, 그렇네.
어, 자, 얘들아. 자, 그래서 써줄게, 공식만. 자, 그러면 중이, 공식이 중요하겠지. 엔에이치알은 자, 어떻게 된다고? 이거 두 개 뭐해서? 더해서 뭐 뺀다? 일 뺀다. 어, 이게 공식이야. 자, 요거를 외워서 이제 뭐 하시면 돼? 계산을 하시면 돼. 자, 여기서 하나 너희들이 좀 의구심이 들지? 얘가 왜 이렇게 될까?
안 궁금해.
그러게.
어, 별로 안 궁금해?
네. 진짜 안 궁금해.
아, 그래.
안 궁금해.
아, 진짜? 어, 알겠어. 자, 그러면 증명은 어, 없는 걸로 할게.
아니, 그게 필요해요? 문제 풀 때.
아니, 안 필요해.
아니, 그럼 되게 쓸모없는 걸 알려주려고 했는데.
전혀. 어, 어, 전혀. 전혀. 문제 풀 때 전혀. 그러면, 그럼 내가 너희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건 있어. 딱 하나.
네.
이거 정의는 외워야 돼. 서로 다른 뭐 중?
엔게죠?
N개 중 중복 허락해서 몇 개 뽑는 거다?
알게.
알게 뽑는 거다. 그리고 계산은 뭘로 한다? 계산은 조합으로 한다.
좋아.
그지?
초콜릿 먹고 싶어요.
초콜릿 먹고 싶다고? 어, 많이 먹어.
아, 짜증. 왜 버려야죠? 왜 거기다 둬요?
어, 너 이 녹화하는데 이런, 그지? 잡음을 자꾸 집어넣을래? 응.
바로.
자, 어, 그러면 여, 그 여기까지 설명하고.
뭔지 몰랐어요.